안녕하세요. BS코아 대표원장 배성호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문제가 되고 있는 코로나랑 독감이랑 또 가장 많이 겨울철에 문제인 편도염 이 세 가지에 대한 차이점을 간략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뭐 그 병원, 병의 진단은 검사가 하는 게 가장 정확한데요. 그 검사 전에 몇 가지 구별할 수 있는 방안이 있어서 어, 궁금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설명드립니다. 어, 코로나는 아시겠지만 증상이 너무 다양합니다. 이 변종도 많다 그러고 증상도 뭐 장염에서부터 해서 열 가지 다양한 증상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솔직히 눈으로 봐서 판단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는 걸 여러분 다 알게 되실 거고요. 독감과 편도염이 과거 항상 겨울철에 문제가 됐던 증상입니다. 어, 우선 편도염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편도염이 제일 심플합니다. 뭐냐? 얘는 열과 몸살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목 아픈 게 동반이죠. 편도라는 게 여기 목 옆 옆에 생겨있는 어, 조직이 붓는 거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열을 목이 아프게 되고 거기에다 열과 몸살을 동반하게 됩니다. 그 특징적으로 기침과 콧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봤는데 내가 어 머리도 아프고 열나고 몸살이 났는데 목이 너무 아프다. 이러면 편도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거기에 기침, 콧물 아무 증상이 없다. 아, 편도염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편도염에 대한 치료는 결국 항생제 치료. 통상적으로 한 오 일에서 일주일 사이에 증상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편도염은 딱 약 먹으면 이틀이면 증상이 굉장히 많이 좋아져요. 그래서 특히 병원에 가서 목을 보는 순간 딱 판단이 돼요. 왜 편도가 부어있고 막 하얗게 염증이 생겨 있거든요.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병원 가면 목을 잘 안 봐주려고 하긴 하는데 실제로 목을 한번 딱 보게 되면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편도염은 그런 차이가 있고, 독감은 독한 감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은 독감도 편도염이랑 비슷한데 독감은 어떤 거냐면 몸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어떤 질문을 하냐면 평생 이렇게 아파 본 게 자주 있었습니까? 아주 드문 겁니까? 그러니까 내가 감기를 걸려서 몸살이 걸렸는데 전에도 이 정도 걸렸던 거야. 이거면 그냥 일반 감기일 가능성이 많은데 너무 아파. 근육통, 뭐 두통, 몸살이 너무 심해. 이런 거는 독감일 가능성이 많아요. 독감의 증상은 다양하게 옵니다. 기침도 콧물 다 동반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은 솔직히 코로나는 지금은 의사들도 모른다예요. 증상이 너무 다양하고 무증상부터 다양하기 때문에 모른다고. 편도염은 명확하게 열과 몸살과 목 아픈 게 동반된다. 독감은 목 아픈 것보다는 너무 두통과 뭐 몸살이랑 이런 게 심하다. 이렇게 좀 간단하게 좀 구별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솔직히 자세한 거는 병원에 가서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